네, 안녕하세요. 오늘 육 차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추 따는 시기와 따는 방법에 대해서 어, 이렇게 이제 댓글 주신 분이 있구나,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고추를 이제 따는 시기는 이제 이렇게 만져서 이렇게 말랑말랑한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말랑말랑하지 않습니까? 요때 따야 가장 좋습니다. 요게 이제 잘 익은 거고요. 어, 이런 것도 다 익었는데요. 어, 음, 요거 같은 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덜 익었어요. 이건 좀 딱딱하지 않습니까? 이건 딱딱하고, 이건 좀 덜 익은 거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물려서 말랑말랑한 거, 어, 이렇게 이렇게 말랑말랑 요런 것은 이제 따도 되는 겁니다. 그리고 따는 방법에 대해서, 어, 지금 여기도 이제 농약이 이렇게 많이 묻어 있는데, 따는 방, 따는 것은 요게 꼭지가 요렇게 돼 있으면 요 뒤로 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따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 여기도 어, 세 개, 한 분지에 고추 세 개 <laughs> 달렸는데요. 이것도 요런, 요런 식으로 제끼면 이렇게 이렇게 따집니다. 이렇게. 예? 요런 식으로 이렇게 제끼면, 아이고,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다 따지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끼면 다 따져요. 쉽게 따져요. 아이고, 이런 데도 보면 꼭지 하나에 분지 아래 또 두 개 달렸네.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살짝만 올려주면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이것도 보면 이렇게 살짝, 네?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 그냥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딸 때는 이렇게 이제 꼭지째 따야 아, 좋습니다. 어, 그리고 이 꼭지째 따면 이제 우리가 고추를 따고 나서 이제 이렇게 딸 때는 보면 다 익은 거를 이렇게 땄기 때문에 이제 뭐 후숙 안 시켜도 되지만, 이제 막 따다가 보면 어, 여기서 보면서 딸 때는 요것도 이제 익었다고 이제 딸 수가 있는데, 사실은 색깔을 요거는 이제 말랑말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익었어. 근데 요거는 예, 딱딱해요. 그래서 덜 익었어요. 그래서 요건 따지 않고 요거는 따야 되는데, 요거를 땄을 경우, 요거를 이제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제 땄지 않습니까? 땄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후숙을 시켜야 돼요. 후숙을 시켜야 되는데, 어, 이 꼭지가 있으면 어, 후숙하는데도 후숙이 잘 됩니다.
이 꼭지가 있으면요. 어, 이 꼭지, 이 꼭지가 있으면 여기 있는 영양분을 이게 건조되면서 빨아 먹어 가지고 이 고추가 후숙이 좀 잘 돼요. 그래서, 어, 딸 때에도 이 꼭지째 따야 좋습니다. 그리고 이 꼭지째 따야 되는 게 또 좋은 점이, 이게 이제 후숙을 시킨 다음에 이제 그 세척을 하잖아요. 세척을 하게 되면, 어, 이제 요거를 제가, 어, 만약에 요 고추를 요거를 이제 이렇게 따가지고, 요게 이제, 어, 따다가 잘못 따가지고 만약에 이게 이제 이렇게 꺾어졌을 때, 이렇게 꺾어졌을 때는요, 여기는 깨끗하게 이렇게 이제 따졌다 그러더라도 요게 요 스폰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건조시키면 요쪽으로도 뭐 습기도 나가 그러거든요. 근데 닦을 때 요리 그저 나쁜 성분도 들어가요. 물도 찜어들고 그 다음에 농약 나쁜 성분도 들어가 찜어들고 막 그래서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딸 때는 이제, 어, 이렇게 꼭지째, 요거 꼭지 따기 쉬워요. 이렇게 그냥 제끼면 되니까요. 이렇게 꼭지째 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제끼만 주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꼭지째 따시는 게 여러 방면으로 다 좋습니다. 어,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어, 좀 불편한 점은 요 꼭지째 따면 사실 시간이 좀 더 걸려요. 어, 시간이 걸려서 이제 뭐 이제 급하게 막 따고 그럴 때는 이 꼭지를 안 따고 그러는 경향이 있는데, 그래도 될 수 있으면 이 꼭지째 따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다 따고 나서, 어, 세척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건조기에 들어가거나 그 태양초로 말릴 때, 어, 그때 이제 요 꼭지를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고추도 깨끗하게 건조가 되고 이물질이 고추로 들어가지도 않아요. 예. 보면, 어, 요런 거 같은 거 보니까 요거는 약간 좀 퍼런 걸 땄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삼 일간 후숙을 시키거든요. 예, 후숙을 한번 시켜 보니까, 어, 이 꼭지가 있는 것은 후숙이 잘 되고, 요 꼭지가 없는 것은 후숙이 좀 덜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런 거는 요 꼭지에 있는 이제 건조하면서 요 꼭지에서 무슨 영양분을 이 고추에다 공급을 해서 그런지 뭐 그거는 구체적으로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후숙 시킬 때도 요 꼭지가 있는 게 낫고, 그 다음에 세척할 때도 요 꼭지가 있는 게 낫습니다. 오늘 육 차 수확을 하면서 요 고추를 에, 언제 어느 시기에 요 고추를 따는 게 가장 음, 좋은 고추를 따는가, 그 다음에 고추를 딸 때는 요 꼭지를 제거하는, 어, 요 꼭지째 따는 게 나은가, 아니면 요 꼭지를 제거하고 그냥 이렇게 꼭지째 따는 게, 아니 그냥 요렇게 고추만 따는 게 좋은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영상을 공유해 봤는데요. 어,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고추는 이렇게 말랑말랑 할 때 따는 게 가장 좋고요. 딸 때는 어, 요거 그냥 꼭지째 이렇게 따는 게, 에, 바람직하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아, 설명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태풍이 내일 모레 물려온다 그럽니다. 아, 조심하시고요. 코로나도 요새 계속 세상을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데, 아, 건강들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